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반입니다. 신품종 주구마가 하나 저희 농장에 개발됐습니다. 자, 이 화경이 녹색입니다. 이거 왜 이럴까요? 햇볕을 많이 봐서 그렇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검색이 이렇게 좋습니다. 설판은 어디 갔나요? 네, 설판은 꽃이 좀 오래돼서 땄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자, 이 폭이 대단하네요. 네, 폭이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두께가 대단합니다. 거의 장판 수준입니다. 색상도 대단합니다. 화근이 없네요. 자, 좋죠. 저희들 이름을 금년에 붙였습니다. 바로 주구마의 대빵이다, 주구마의 황제이다 라는 차원으로 이름을 붙였고요. 이름은 바로 주황입니다. 네. 저희들이 상작은 촉당 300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자, 꽃 색깔이 어떻습니까? 네, 이렇게 색상이 좋습니다. 자, 똑같죠? 정말 괜찮은 주구마, 좋은 주구마, 특급의 주구마. 잎도 짧고 고리지면서 좋습니다. 꽃과 잎 모두 다가 되는 정말 마음에 드는 명품입니다. 2025년 기준 1등급 기준으로 15촉이 채 되지 않는 아주 따끈따끈한 난초입니다. 자, 300만원씩 해서 두 촉이 출하가 됐고요. 자, 정말 우수하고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최고 수준의 주구마입니다. 제가 난초 35년 하면서 봤던 것 중에 최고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 난초들이 있습니다. 2024년도 국가대표 난초인데 가장 상단에 있는 태극품을 이렇게 보면 바로 여기에 청도라고 부르는 주구마가 하나 나옵니다. 자, 이 청도 제가 개발한 것인데 산채품을 사서 개발했는데 청도보다도 더